자, 개념 시험학기 본 내용 들어갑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드디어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볼 텐데, 사실 이 그래프가 중요한 이유는요, 함수가 굉장히 추상적인 단원인데 그걸 좀 더 확실하게 눈앞에 좀 이렇게 짜잔하고 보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그래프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이차 함수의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이차 함수에서도 가장 쉬운 놈, 가장 만만한 놈 하나 그려보면서 우리 이차 함수의 기본형이라고 불리우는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의 성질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계쌤이 좌표 평면을 먼저 그려놨고요. 얘들아, 이 함수에서 그래프가 뭡니까? 함수에서 얘기하는 그래프는요, x의 값과 그 x의 값의 짝꿍이 되는, 대응이 되는 y값, 바로 함수값이죠. 그걸 이제 x, y 순서쌍으로 하는 그 좌표를 점 전체, 이 좌표 평면에 다 찍어서 나타낸 걸 말하는데요. 근데 사실 우리가 그 모든 점들을 찍어낼 수는 없잖아. 그래서 대표적인 점들, 이왕이면 x좌표, y좌표가 또 찍기 쉽도록 정수가 되게 만들어서 찍은 후에 아, 나머지 이렇게 되어지겠구나 라고 해서 점과 점 사이를 이어서 선으로 표현을 했었죠. 자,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래프 뭐 배웠습니까? 정비례 관계를 나타내는 정비례 함수, 그리고 반비례 관계를 나타내는 반비례 함수. 그래서 나름 직선과 곡선을 함께 맛보았고요. 자, 중학교 이 학년이 되어서는 일차 함수, 그죠? 직선의 그래프 역시 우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 드디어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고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떠한 모양을 가지는지 직접 그려보자고요. 계쌤이 어쨌든 그 x의 값과 그에 대응하는 y값, 그걸 순서쌍을 나타내기 위해서 일단 대응표를 준비했습니다. 됐나요? 이왕이면 뭐라고? 좌표 평면에 찍어내기 쉽도록, 이왕이면 얘들아 이렇게 x좌표와 y좌표가 뭐가, 뭐로 나오도록, 정수로 나오도록 나타내기 좋고요. 일단 이 이차 함수식 자체가 y는 x제곱이라서요. 어, 정수를 집어넣으면 정수가 나오는 형태로, 그죠? 결과가 나오겠지. 자, 선생님이 대표로 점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준비를 한 거고, 양옆으로 점점점, 점점점 이걸 뭘 말하는 거야? 계속적으로 있다는 얘기야. 우리가 배운 수체계면은 실수까지 아니야. 그죠? 실수 범위 안에서 그 모든 점들을 그릴 수는 없으니까 대표적으로 몇 개만 찍어보자. 먼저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자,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y는 아, 구가 되어지네요. 오케이. 요 순서쌍을 좌표로 가면 마이너스 삼, 구잖아요. 요걸 이제 좌표로 해서 좌표평면에 찍으면 돼. 자, 마저 대응표 완성할게요. x야 마이너스 일이 먹어. 마이너스 일을 딱 집어넣고 제곱하면 사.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요. 자, 일 집어넣었더니 일. 이 집어넣었더니 사.
삼 집어넣었더니 구가 되어지네요. 요 정도? 아, 요 정도 한번 찍어봅시다. 먼저 마이너스 삼, 구를 찍어봤고요. 마이너스 이, 사 찍어봤고요. 마이너스 일, 일을 찍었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영, 영 원점, 그리고 일, 일, 이, 사, 삼, 구. 그리고 그 사이사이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구해서, 그죠? 물론 정수가 나오진 않겠지만 예를 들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의 한가운데 뭐 마이너스 이 점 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그에 대응하는 값도 또 여전히 존재할 거고, 그렇게 이렇게 찍어 찍어 나가다 보니 아이쿠, y는 x제곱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더라? 이 수체계로 x의 값의 범위가 확장이 되면 그에 따른 y 값도 똑같이 실수의 범위로 확장이 되어질 테니 선으로 연결되고 이렇게 곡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y는 x제곱의 그래프입니다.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직선, 그리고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이라고 했을 때는 반비례 관계를 나타내고 있었는데 그 모양하고 또 다르잖아요. 그죠? 어, 이 함수는 이런 곡선의 모양을 하는데, 자, 특징을 보시면요. 일단 영, 영 뭐를 지난다? 원점을 지납니다. 오케이. 영, 영 원점을 지나고요. 자, 모양을 보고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래로 볼록한, 됐나요? 아래로 볼록한 뭐가 되어진다? 곡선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곡선. 그래프의 모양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주어진 아이 보시면요. 뭔가 약간 대칭적인 느낌이야. 누굴 기준으로? y축을 기준으로 해서 어떻게? 접으면 완전하게 어떻게? 포개어지는. 이걸 우리가 수학에서 y축의 대칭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어느 축에? y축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뭔가 약간 터닝 포인트, 뭔가 변환점이 있지 않나요? 주어진 그래프를 그릴 때도 얘들아 우리가 나름 곡선을 그릴 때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원점에서 갑자기 변환되면서 위로 다시 올라가는 형태. 됐나요? 어, 그 느낌, 그 느낌. 여기서 우리는 증가 구간과 감소 구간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뭘 기준으로? 영, x가 영인, 다시 말해 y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입니다. 저기 뭐가 돼? x가 영보다 작은 영역에서. 자, x가 증가합니다. 그랬더니 y값은 점점 감소하고 있네요. 그치? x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증가할수록 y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감소의 형태를 나타내고 있고, 다시 한 번 더 x가 영인, 다시 y축이 되어지죠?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의 그래프를 보십시오. 네, 언제 언제? x가 영보다 큰 영역이라고, 큰 영역.
자, 저 그래프만 보시면 어때요? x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증가할수록 그래프는 올라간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다. 증가하고 있는 어떤 형태의 모양을 나타낼 수 있죠. 자, 직선하고는 다릅니다. 직선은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하면 쭉 계속 증가해. 변화점이 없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다 하면 계속 감소해. 중간에 어떻게 꺾인 점이 없어. 근데 얘, 얘는, 얘는 어때? 얘는? 얘는 중간에 이렇게 꺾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영역을 나누어서 증가 감소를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게 또 이차 함수의 특징적인 부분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 더. 아직 그려보진 않았지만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와 자, 어느 축에 대하여 대칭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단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도 자, 선생님 아래쪽에 문제를 통해서 직접 점을 찍어가지고 누구처럼 이게 대응표 만들어가지고 찍어서 나타낼 겁니다. 일단 선생님하고 직접 해볼 거고 일단은 그 그래프의 모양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얘가 바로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예요. 얘가 지금 뭐를 기준으로? x축을 기준으로 해서요. 어때? 접어 올려버리면 완전하게 접히지. 이거 우리가 대칭이라고 한다니까. 그래서 주어진 그래프와 어느 축에 대하여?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라는 표현을 쓴다라는 겁니다. 자, 비교할게요. 아까 y축의 대칭도 나오고 막 x축의 대칭도 나오고 막 헷갈려. 자, 딱 잡아줄게. 먼저 y는 x제곱의 그래프에서 그래프에서 자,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라는 표현은요. 이 그래프가 y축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방금 전에 선생님이 살짝 직접 그려보진 않았지만 보여줬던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도 한번 보십시오. 역시 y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떻게 완전하게 접으면 접혀지는 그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지죠. 그러고 나서 이제 각각을 보는 거야. 각각. 우리가 x축에 대해 대칭하면요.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을 기준으로 접어 내렸더니 아래쪽에 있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와 완전하게 포개어지네. 이때 y는 x제곱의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x축에 대하여 대칭, x축에 대하여 접힌다 이런 말이야. 대칭은 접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좀 쉽게 이해가 되십니다. 됐나요? 어, 어떤 기준은 항상 존재하죠. 대칭축이 존재를 하니까. 여기까지. 일단 정말 대표적인 정말 중요한 것들 선생님하고요. 일단 정말 기본이 되는 y는 x제곱의 그래프와 살짝 보여드렸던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통해서 일단 성질만 좀 잡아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네가 점 찍어서 그려보고 대응표도 메꾸어서 좌표들도 나타내어보고 그래야 얘들아 완벽하게 이해가 돼. 그림도 그래프도 그려본 사람이 어, 성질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는 안 돼. 수학은 수학이니까.